네, 안녕하십니까. 형사전문 변호사 노계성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최근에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그 업무 수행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 심에서는 무죄를 주장했습니다. 일 심에서는 강간 미수 혐의, 그리고 그와 또 결부된 다른 혐의 두 가지 범죄 죄명이 있었지만 저희가 전부 무죄를 주장했었지만 재판부가 받아들이지 않았고요. 이 심에서도 계속적으로 무죄 주장을 할 것인지 고민을 했었지만 우리 의뢰인분께서는 최대한 빨리 석방되길 원하셨기 때문에 혐의를 어, 인정할 건 인정을 하고, 그리고 어, 이심 절차에서는 전면적으로 이제 합의 절차에 돌입을 했습니다. 합의 절차 돌입해서 제가 직접 그 피해자 국선 변호사분 고소대리인 사무실에 제가 한 네 번 정도 직접 제가 찾아갔었고요. 합의하는 과정이 있었고 이메일도 보내고 문자도 보내고 또 어, 합의하는 금액 관련돼서 이제 피해자분께서 배상명령 신청을 한 금액, 그리고 실제 어떤 손해배상 어떤 관련된 금액, 이런 부분을 조율을 해서 저희가 어, 금액 조율하는 그런 부분도 있었고요. 그러다 보니 선고기일을 앞두고 어, 거의 합의에 이르렀는데 또 합의 조율이 안 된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선고기일을 한 달 정도 연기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을 했고, 재판부에서도 제가 연기 신청서를 내고 이런 합의에 이르고 있다는 것을 다 확인하셨기 때문에 저희 저한테 바로 연락이 와서 어, 선고기일을 한 달 정도 연기해 줄 테니 이제 합의 내지 이런 부분 변동이 생기면 어, 말해달라고 저한테 연락이 왔고, 또 그 기간 동안에 또 저희가 합의를 잘 해가지고 어, 결국은 집행유예가 나온 그런 업무 수행 사례가 있습니다. 의뢰인분이 아무래도 최대한 빨리 나오기 위해서 어, 합의에 필요한 업무를 제게 말씀 주셨고, 제가 또 금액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너무 많은 금액으로 또 어, 비용 지출을 하고 합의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또 피해자분의 어떤 손해의 어떤 그런 범위, 그리고 피고인분 그 가족분들의 어떤 경제적 자력, 이런 부분을 잘 조율해 가지고 어 제가 한 열 번 넘게 어떤 뭐 사죄문도 보내고 협의를 하는 그런 업무 과정이 있었고, 제가 네 번 정도 또 직접 찾아가서 또 어, 의사소통을 전달하는 그런 과정도 있었습니다. 이게 합의하는 업무도 변호사가 아니면 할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. 스토킹이거나 뭐 성범죄 같은 경우는 피고인이 직접 피해자분한테 직접 연락을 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기 때문에 변호사가 직접 나서서 어, 합의를 해야지만 더 절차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. 어떤 어, 합의 업무가 필요하신 부분이 있다면 제가 직접 어, 상대방에게 찾아가서 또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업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제게 연락 주시면 어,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